여기 네 번째 있는 요 프레젠테이션이란 이 슬라이드가 제목 슬라이드 밑에 왔으면 좋겠어요. 자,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4번 슬라이드를 잡고 그 원하는 대로 갖다 드래그해서 놓으면 이렇게 들어가줘요. 이동. 이해되셨죠? 자, 요렇게 이사할 수 있어요. 자, 여기 탭에 보시면 디자인이라는 탭이 있어요. 선생님. 디자인. 디자인 탭 확인하셨어요? 디자인. 누르셨어요? 자, 여기 옆에 보시면 적용이라는 데가 있어요. 적용. 적용 있나요? 자, 밑으로 옆으로 보면 내려가는 화살표 있어요. 이렇게 눌러볼게요. 누르셨어요? 자, 그 다음에 배경 스타일이라는 게 있고요. 배경 스타일에 들어오시면은, 자, 클릭하고 들어오면 이렇게 색깔들이 들어있죠. 자, 스타일 7번, 마우스 올렸을 때 7이라고 나오는 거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배경 색깔이 바뀝니다. 자, 디자인에서 맨 오른쪽에 보면 배경 서식이라고 있어요. 있어요? 배경 서식을 누르면 이렇게 오른쪽에 메뉴가 나와요. 메뉴 나와요? 자, 그 중에 단색 채우기에다 체크하고 밑에 색이라고 있고 페인트통이 옆에 있네요. 그쵸? 여기 페인트통 눌러서 초록 색깔, 녹색 강조 6을 클릭할게요. 네, 단색 채우기 누르시고 이렇게. 자, 색깔이 하나만 바뀌었죠? 다 바꾸게 하시려면 맨 아래 보면요. 모두 적용이라고 있어요. 자, 모두 적용 찾았어요? 자, 걔 누르면은 색깔이 한 번에 다 바뀝니다. 자, 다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자, 디자인에 있고요. 마찬가지로 맨 앞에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되어 있는 그 밑에 테마라고 써 있어요. 그쵸? 알록달록한 거 옆에 끝에 내려가는 화살표 누르면 테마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책에서는 요거 했네요. 이름이 뭐냐면 패시. 요건 것 같아요. 패시. 자, 밑에서 두 번째 건데 이렇게 눌러서 패시 누르면 자, 슬라이드 모양이 이렇게 바뀝니다. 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아까 눌렀던 적용이 있어요. 그쵸? 적용 밑에 화살표 누르면은 여기 색이라는 게 있습니다. 색. 색에다 마우스 올리고 밑으로 내려오면 되는데 색이 없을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아무거나 원하는 색 누르세요. 저는 기류를 눌렀어요. 기류. 기류가 없으시면 다른 색깔 눌러도 괜찮아요. 여기서 지금 알려주는 거는 색을 이렇게 바꿀 수 있어 알려주고 싶은 거니까 다른 거 원하는 색 하셔도 좋습니다. 자, 요 프레젠테이션에서 글꼴을 바꾸려면은요, 여기 적용 있죠? 적용 옆에 화살표 누른 다음에 글꼴에 가는 겁니다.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지고 Times New Roman, 네, Arial이라는 글씨가 있어요. 자, 여기 찾았네요. 자, 그 글씨를 콕 누르니까 이렇게 글씨체들이 전체가 바뀌었어요. 저희가 이렇게 글꼴 바꿨잖아요. 근데 지금 제목이 이렇게 칸이 작아서 밑으로 내려갔어요. 그러면 여기 제목 옆에 이렇게 조절점 나와 있죠. 거기 오른쪽에 있는 조절점 위에다 마우스를 갖다 놓고 오른쪽으로 좀 드래그 하면은 이렇게 키울 수가 있어요. 예쁘게 키워주세요. 할게요. 자, 오늘 배운 것 중에 중요한 게 슬라이드를 추가하면은 종이가 추가된다는 거, 레이아웃을 눌러서 모양을 바꾸면 슬라이드 레이아웃의 모양이 바뀐다는 거, 종이가 추가되지 않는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아까 설명 못 드렸는데요. 파워포인트는 이렇게 글씨를 쓸 수 있는 텍스트 박스가 없으면 글씨를 쓸 수가 없어요. 네. 자, 이렇게 글씨 쓰려면 항상 박스가 있어야 돼요. 자, 여기 오늘 배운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